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99강 80장 두 번째 시간으로 위급할 때 나타난 도움의 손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네, 우리가 요한복음 19장 38절부터 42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제자들의 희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감겨진 눈과 수그러진 머리와 피가 엉겨있는 머리카락과 찢어진 손과 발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들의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시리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 어느 순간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죽은 자도 살리고 병자도 고쳤던, 또 물 위를 걸었던 자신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을 다 되돌릴 것이라고 그들은 신랄 같은 희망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눈앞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장면을 경험한 것입니다. 호흡도 끊어졌고 사람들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셨던 그 손도 아무런 힘도 없이 예수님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분이 정말 돌아가셨다는 것을 그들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슬픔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장면에 대하여 예언하셨던 말씀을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어떤 말도 지금 그들에게 위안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만 그들은 십자가와 그 위에서 피 흘리는 희생제물만을 볼 뿐이었습니다. 미래는 절망으로 암담하게 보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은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은 사라졌지만 그러나 지금처럼 예수님을 사랑한 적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처럼 예수님의 가치를 이해하고 예수님의 임재하심의 필요를 느낀 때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위급한 때 믿었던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시신은 십자가에서 내려야 하는데 안식일은 다가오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위급한 때에 도움의 손길이 나타났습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의 몸은 제자들에게 매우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장례를 치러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지 막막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고받으신 죄목은 로마 정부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그런 죄는 사형을 받아야 됐고 또 사형을 받은 사람의 시체는 그런 부류의 죄수들을 위해 특별히 마련된 장지에 매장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갈릴리에서 온 여인들과 함께 제자 요한도 십자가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장한 군병들의 손에 의해 예수님의 시체가 정말 어딘지도 모를 무덤에 매장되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막을 수 있는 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유대 관리들의 배려를 얻어낼 힘도 없었고 빌라도 총독을 움직일 힘도 없었습니다. 이런 위급한 때에, 이런 막막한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제자들을 돕기 위하여 왔습니다. 이 두 사람은 둘 다 산헤드린 의회의 회원이었습니다. 또한 빌라도와도 잘 아는 사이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재산과 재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또 둘 다 예수님의 시체를 존귀하게 장사 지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빌라도에게 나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이야기했을 때 총독 빌라도는 비로소 그때 예수님께서 진짜 죽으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은 그 사건에 관련된 엇갈린 보고가 이 빌라도에게 들어왔었습니다. 정말 그 예수가 죽었을까? 아직도 정확한 보고가 빌라도에게 보고되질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요셉의 요구를 듣고 십자가를 지키던 백부장을 불러서 예수님이 확실히 죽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또 빌라도는 갈바리의 모든 보고를 백부장을 통해서 듣고 요셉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 요셉의 요청을 허락해 줍니다. 제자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장례에 대하여 고민하고 있을 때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가도 좋다는 빌라도의 허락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몸에 바를 값진 몰약, 침향이 섞인 향유를 약 32kg쯤 가지고 옵니다. 온 예루살렘에서 가장 큰 영광을 누렸던 자라 할지라도 죽은 이후에 이보다 더 큰 존경을 받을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두 사람의 유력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일에 자기들보다 더 큰 관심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 몹시 놀랐습니다. 요셉과 니고데모 둘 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는 예수님을 공공연하게 믿고 받아들이질 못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그렇게 했다면 산헤드린 의회 회원이었던 그들의 자격이 박탈당하게 되었을 것이고 또 의회에서 추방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것이 무서워서 밝히질 않은 것이 아니고 그것보다도 산헤드린 의회에서 그들의 영향력을 통해 예수님을 보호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한동안 그들은 그들의 노력으로 예수님을 보호하는 그 일을 성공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대한 호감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 교활한 제사장들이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계획을 꺾어버렸습니다. 그 두 사람이 없을 때 예수님은 산헤드린 회에서 선고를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됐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마음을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었죠. 제자들 자신도 예수님의 추종자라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드러내기를 두려워하던 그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는 그들을 돕기 위하여 당당하게 나왔던 것입니다. 이때야말로 부자요 존경받는 이 두 사람의 도움이 크게 필요되는 때였습니다. 돌아가신 주님을 위하여 가난한 제자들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이 두 사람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부와 세력을 통해서 제사장들과 관원들의 적의로부터 제자들을 보호해줬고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일에 적극적으로 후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모 있고 공손한 태도로 그들은 손수 예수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상하고 찢어진 모습을 보고 동정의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서 장례를 치를 때도 우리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상실의 고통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와 더 이상 대화할 수 없고 그의 온기를 느낄 수 없다는 것. 장례를 치르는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는 아픔과 고통과 슬픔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장례식은 얼마나 슬펐을까요? 자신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희망과 용기를 주셨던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치료해 주고 온갖 인간을 위한 일들을 다 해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시고 인간을 위하여 마침내 고통 속에서 비참하게 돌아가시는 모습을 그들이 보았고, 이제 그들 앞에 만신창이가 된 예수님의 몸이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미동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요셉은 바위를 잘라 만든 새 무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위하여 파두었던 것인데 갈바리에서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이 무덤을 예수님을 모시기 위하여 준비했습니다. 니고데모가 가져온 향료를 뿌리고 그분의 시체를 세마포, 흰 세마포로 조심스럽게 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덤으로 옮겨지셨습니다.
그곳에서 세 제자들은 만신창이가 된 손과 발을 싸매고 상한 손을 접어서 맥박 없는 가슴 위에 올려 놓았습니다. 갈릴리에서 온 여인들은 생명이 없는 저희의 사랑하는 선생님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이 마쳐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그 무덤 속에 두고 그 무덤 입구에 무거운 돌을 굴려다 막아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 33년 반의 모든 삶을 마치고 무덤 가운데 편히 쉬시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떠난 사람인 동시에 예수님의 무덤에서 마지막으로 떠난 사람들이었습니다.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녁 그림자가 짙게 깔릴 무렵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들은 주님의 쉬시는 처소 위에 머물러 그들이 사랑했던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돌아가 계명을 쫓아 안식일에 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제자들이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조심스럽게 내려 아리마대 요셉의 그 무덤에 장사 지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누구나 장례의 그 순간에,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그 순간에는 막막하고 아무 생각이 들질 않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 막막하고 황망한 그때 도움의 손길로 나타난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너무나 큰 도움을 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들의 행적이 성경에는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유대인의 전승에는 그 연약한 초대교회에 재력을 가지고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어리고 연약한 그 초대교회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했던 유력한 지도자로 살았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 니고데모는 나중에 딸을 시집을 보낼 때 결혼식을 치를 재정이 없을 정도로 그의 모든 재산을 연약한 그 초대교회에 헌신했고 가난하고 힘든 성도들을 뒷바라지하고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 복음 사역이 땅끝까지 전하는 그 일에 헌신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급한 때 나타난 도움의 손길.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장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막막하고 답답하고 어떻게 해야 될 줄 모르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전진 또 전진하는 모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막막함 중에도 답답함 중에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들에 의하여 하나님의 사업이 전진하는 모습을 보게 해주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들은 아무 힘없이 늘어뜨린 예수님의 팔을 보았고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의 몸을 씻기고 장사 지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을 때 예수님을 가장 필요로 했던 그 제자들의 마음처럼 우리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